안녕하세요.
오늘은 새로 만든 랜덤박스를 교환할까? 이거는 예린이가 만든 거, 이건 예진이가 만든 거니까 교환. 그러면 체크리스트는 우선 나중에 보고 안에서 하나를 꺼내보자. 어라? 내 거 등급은 완전 좋음. 너 거도 하나 꺼내봐.
예. 아, 이것은 좋은?
좋음? 그럼 내 거부터 열어봐도 되지?
응.
자, 엘사 인스. 응, 이 인스고 잘 없네. 이진아, 이거 내가 열어줄게.
응.
내가 넣어준 거는 짜잔, 파딥.
올. 오, 진짜 잘 되네.
하나 더 있음 컵케이크 파딥.
와우. 파디.
그러면 이제 다시 내 거 꺼낼 차례. 이엽! 말랑이다. 꺼냈어. 너도 꺼내봐.
나는 예. 엥?
오, 짱이다, 짱짱.
이게 뭐지?
이거는 모름. 등급 없음. 내 거부터 열어볼게. 어라? 우와, 내가 옛날에 교환했던 거네. 이거 옷. 우와, 짱구 엉덩이 말랑이잖아.
하나 더 있는데.
응? 하나가 더 있어? 이곳은 BTS 캐릭터. 이제 네 거를 열어봐 줄게, 내가. 후잇. 쿠키 몬스터. 우와, 강아지 말랑이다. 내가 넣어준 거. 그리고 이제는 이거. 체크리스트는 마지막에. 아, 이거 너 거구나. 그러면 나부터 하나 더 꺼낼 테니까 너도 하나 더 꺼내, 마지막. 이 마지막 봉투 노란색.
근데 모르는데 이거였다니.
보통. 허이. 오!
오! 레어, 레어, 레아, 레아.
레어!
내가 먼저 들래.
그럼 레어면 니 걸 먼저 뜯어보자. 호잇.
레어, 레어.
우선은 노란색 말랑이.
말랑, 말랑.
호잇! 초콜릿! 이거 내가 짱 좋아하는 거다.
초콜릿. 오, 떡메!
떡매도. 그럼 이제 내 거를 열어볼 차례. 스티커라고 써있지만 스티커는 아닌 것 같음. 스티커는 안 넣기로 했으니까. 호잇! 우와! 예쁜 고양이 인스다. 캐츠데이 내가 꺼낼 거야.
하나 더 있는데.
아. 우와, 베어! 와, 귀여운 베어다.
뒤에다 예진 써놨었는데.
예린으로 바꿀 테니까 걱정 마.
안 돼. 바꾸지 마. 언젠가는 나한테 올 거 아니야.
알았어. 어쨌든 내 거거든. 아이고. 너 거가. 그럼 가운데로 우리가 받은 걸 모아보자. 이거는 내 거.
가운데 이건 내
푸짐.
엥, 왜 내가 더 손해본 것 같지?
어! 크크크크크. 이제 체크리스트를 열어볼 차례.
체크리스트!
응? 잠깐만. 아, 여기 있다.
얘가
체크리스트 체크할 연필은 갖고 있겠지?
응.
너 내 걸로 다 프린이로써 너.
응.
이제 내 거부터 해볼게.
응.
호잇. 인스 여러 장. 잠깐만. 호잇.
인스 여러 장.
인스 여러 장. 체크. 짱구말랑이. 체크. 이것도 있지. 말랑이.
다른 건 생각 안 나서.
오케이. 내가 체크해줄게.
응?
파딥. 파딥 2개. 파딥 2개.
아, 이.
괜찮아. 손에 그 정도 보니까 파딥 2개. 체크. 인스. 인스. 인스 1개.
인스 한 장이라니. 난 저 정도 다 넣어줬는데.
대신 말랑이가 적지. 말랑이 2개. 말랑이 2개.
응? 세 개인데?
그리고 말랑이 2개. 그리고 체크리스트 여기 있음.
<laughs>
편지 안 왔음. 잠깐 이 말랑이 하나는 서비스로 넣은 거임.
체크리스트는 이미 있어.
편지가 안 왔넹. 이거는 우선 체크. 어쨌든 체크리스트. 근데 예진아, 생각해보니까 말이야, 난 체크리스트 이렇게 정성껏 썼는데 너가 쓴 체크리스트
그게 내가 종이가 없어서.
이면짐.
어.
그럼 우리 통에다가 이거를 넣자.
그래.
좋아, 넣자 하면 나는 있고, 내 말랑이 통에 넣고, 무지는 아직 있지롱.
난 인스가 목적인데. 왜 내가 손해본 느낌.
파딥 있잖아. 이건 반전문화. 호잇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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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잇.
<laughs>
그리고 인스들을
나도 한번 반전문을 해보고 싶어. 근데 왜 이리 파딥이 작아?
넣어보자. 좀 초민이야. 종이가 없어서.
아,
예진이한테 받은 것들 넣으면 나한테 있는 인스는 이만큼.
나 좀 줘.
적어진 느낌. 안 되는 소리.
아니, 내가 저것도 줬었음.
아, 이거 줬구나. 오케이, 이거 줬다 치고. 안녕.
안녕.